근데 여기 화살이 나오잖아요. 이거 혹시 이 물을 웅덩이를 다 닦아내면은 화살이 멈추나? 그리고 청소 좀 해볼까? 같이 닦아보자. 이게 혹시 히든 그런 뭔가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갑자기 청소부가 됐습니다. 대피라미드 청소부. <laughs> 여기서 이제 길이 저번에 여기까지는 다 갔는데 조사를 더하면 또 미라가 나올 것 같으니까 길이 여기밖에 없구나 이제. 아빠 청소하고 계셔보세요. 저 문 좀 열어볼게요. 이런 것도 다 봐야 되나? 어, 이거, 이거 챙길 수 있는 거 아닌가? 이, 이거부터 챙기자. 요, 요렇게 가면은 챙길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아니 근데 화살 나오는데 너무 편안하게 <laughs> 청소하는 거 아니야? 이건 뭐야? 전리품 이것도. 아 잠깐만! 어 여긴 못 가, 여긴 못 가. 어 깜짝이야. 와, 나 혼자서 갈 줄 알고 진짜 깜짝 놀랐다. 아빠는 청소하고 계세요. 저 혼자 들어가 볼게요. 어 이거 열어도 될까? 아니 리라가 이런 거 열었다가 한번 해골된 적 있잖아요. 그래서 좀 겁나. 오, 이 안에 깨진 화병. 근데 이게 값, 값이 별로 안 되는데 <laughs> 여기서 부자 돼서 갈 수 있겠지? 어 이런 건 뭐야? 무섭다. 어 이거 치워야 돼? 아 여기를 가가지고 요걸 눌러야 되는구나. 이거 너무 재밌어요. 여기 탐사하는 거. 다른 게임 같아. 자, 곡괭이로 쳐냅니다. 음, 이것도 이것도. 아 지금 우리가 피라미드 청소해주고 여기 막 돌 쌓인 거 치워주고 여기 이러려고 온 게 아닌데. <laughs> 으짜. 우리 쿠키 운동 많이 했잖아요. 그동안. 엉덩이는 왜 자꾸 긁어? 됐다. 어, 왜 울어? <laughs> 아니, 잘 치워놓고 왜 울어? <laughs> 올라서기. 왜 틈만 나면 울더라? 겁쟁이, 겁쟁이. 어, 이 빛이 어디 가는 거야? 어, 여러분, 저 지금 멈췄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어우, 깜짝이야. 멈춘 줄 알았다. 이거 뭐야? 어디에 뭔가가, 아, 이거 문이 여기 열린 건가? 여기 이거는 뭐지? 조사하기. 하나도 놓치지 말고. 어, 아! 숨겨진 스위치. 화살이 꺼졌다. 네, 아빠 아직도 치우고 있어요? 왕의 석관 조각. 아, 이거 뭐 다섯 개 모으면 뭐 있다고 했는데 하나 더 없을까? 아빠 다 치웠어요? 아, 배고파. <laughs> 일하고 나니까 배고파. 이 말린 과일 먹고 있어. 말린 뭐였지? 이거 먹고. 자, 이제 가보자. 아, 무서워, 무서워. 몰라, 몰라. 어? 아! 이것도 그거구나. 여기 올라가 있어야 이게 열리는 거구나. 지금 닫혔네. 여기 뭘 갖다가 올려놔야 되지? 이거군. 길게 당기기. 거의 비슷하구나. 이렇게 하는 게. 아빠 여기 앞에 와 계세요.
제가 열게요. 이거는 좀 여럿이서 오면은 좀 쉽게 쉽게 시간 단축해서 할 수 있겠다. 이렇게 두 명이서 오면은 힘쓰는 거 쿠키가 다 하고 있습니다. 자, 열렸어요. 내려가면은 무슨 비밀의 방같이. 아, 어, 여기 문이 열려 있었네? 아, 여긴 뭐지? 아, 잠깐만. 저는 바깥에서 여기를 가는 것도 되게 힘들 것 같은데 요 지하까지 있다고요? 너무 넓은데? <laughs> 아, 여기도 뭐 있다. 이거 다 조사해야 되는 건가? 아빠, 제가 이쪽을 할게요. 아빠는 저쪽을 하세요. 예, 시간 단축. 둘이 오면 이게 좋네. 어, 근데 여기가 왜 초록색이지? 불안하게? 어! 활성화 시켰어. 우와. 오, 저 열렸으면 괜찮은 건가? 이거 안 해도 되는 거 아닌가? 괜히 막 독화살 나오는 거 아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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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뭔데? 아, 확대하지 마, 확대하지 마. 아빠는 괜찮아요? 아빠 괜찮아요? 거긴 뭐 없어요? 아니, 저 초록 색깔 있는데 그냥 했으면 되나 봐. 아, 여기서 무슨 동전 찾기도 하는데요? 크리스토퍼가 운이 좋았네. 쿠키 하지 마, 쿠키 하지 마. 이제 그만해, 그만해. 들어가자, 들어가자. 개이득일 수도 있지만 개죽음일 수도 있다는 거. <laughs> 혹시나 죽으면 어떡해요. 오! 이쪽은 다 운이 좋은데 지금 크리스토퍼가 또 뭐 찾았는데요? 아, 여긴 뭐지? 어, 이 소리 뭐지? 어떤 방에 갈 때마다 약간 요런 소리가 나. 이 문도 뭐 있다. 이 문 뭐 있다. 저번에 댓글 보니까 이렇게 벽이 뭐 어떻게 이렇게 좀 달라 보이는 거는 다 조사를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 어, 크리스토퍼 왜 구토를 하려고 하지? 숨겨진 문. 어, 이게 뭘까? 이게 뭘까? 이게 뭘까? 골드바 아니에요? 아, 구리, 구리. 사십 시몰레온 가치의 구리. 어, 크리스토퍼도 울기 시작했어요. <laughs> 얘네 무서운가 봐. 어이, 돈 있다. 아, 얘네 막 울어. <laughs> 아, 그만 좀 울어. 엄청 무서운가 봐. 여기서 금방 못 나갈 것 같은데. 아, 어떡하지? 아유, 어떡하지? 얘네 욕구 때문에 오래 못 있을 것 같은데. 우선 지금 크리스토퍼한테 그 샤워하는 거 한 캔 있거든요, 이거. 그렇게 그걸로 샤워하자. 아니, 근데 이 안에서 냄새가 나면 뭐 어때? 그래도 일단 그냥 한번 씻고. 여기 또 문이 있다. 아빠 오세요. 아빠. <gasps> 어, 여기 좀... 어, 여기 무슨 진짜 다른 게임 같아. 막 이런 맵 있잖아요, 막. 이거 눌러야 되는 것 같은데? 크리스토퍼 잔 지 얼마 안 됐는데 왜 이렇게 졸려하지? 어디로 가야 되지? 아, 이거 여기로 여기로. 뭐 이거 여기 불 여기 없으니까 잘 피해가지고 길게 당기기. 요 불 있는 데까진 하면 안 돼, 크리스토퍼. 이렇게 위험한 건 이제 크리스토퍼가 합니다. 불 조심, 불 조심. 거리를 잘 보고 하란 말이야. 불구덩이 속으로 문을 열기 위해서. 아, 물웅덩이 닦느라 피곤했구나. 그럴 수 있겠다. 아, 청소를 괜히 시켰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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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이쪽. 아니, 그쪽 말고. 아, 졸리다는데 어떡하지? 자고 가야 되나? 밀어, 밀어. 됐어! 오, 요걸 밟아야 되는구나. 오, 얘랑 나랑 뭔가 같이 하고 있어. 아, 여기 또 올라가야 돼. 올라서기. 아! 아, 여기 서 있어야 돼. 하나 더 있나 보다. 어? 하나 더 없는데? 쿠키가 가야 되나 봐. 여기 혼자 오면 안 되는 거예요? 얘네는 안 되는 건데? 아빠 제가 누를게요. 자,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얘 이거 혼자 오면 어떡해? 이거 또 없는데, 이게? 여기 열렸다. 여기 제가 갔다 올게요, 아빠. 아빠 거기 계세요? 아. 아, 나 졸려. <laughs> 챙길 게 뭐가 있나. 아, 이 문을 치워야 되는구나. 요 돌덩이들을. 어, 여기 뭐가 있을 것 같은데, 분명히. 일단 둘이 왔으니까 이렇게 해보죠, 뭐. 아, 진짜 피곤할 만한데? <laughs> 쿠키 몸짱도 한번 시켜줘야 되는데. 헬스장 가야 되는데. 아, 피곤해. 일하러 온 거야. 보물을 파러 온 거야. 그냥 내가 저기 서 있을걸. 아빠 보러 오라고 할걸. 아빠 너무 졸려요. 저 이제 못하겠어요. 아, 여기 있다. 아, 여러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 당기기. 왜 숨겨놨었어? 어, 여기, 여기 뭐 있다. 어, 여기 뭐 전리품 있어. 일단 이걸 갖고 올게요. 어, 팔 떨리는 거 봐. 완전 부르르르 떨려. 길게 당기기. 아, 이 길도 복잡해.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와가지고 가야 돼. 어느 세월에 저기로 가져간다. 너무 멀다 진짜. 불이 이쪽에 있어가지고 가지도 못하고 <laughs> 크리스토퍼 여기 서 있는 거. 쉬고 싶다.
너무너무 쉬고 싶다. 이제 여기까지 쭉 오면 돼요. 아, 너무 멀다 진짜. 아빠, 아빠가 와서 하시면 안 돼요? <laughs> 아니, 저것도 막 치우고 왔단 말이에요, 돌덩이들. 집에 갔다 오면 안 되냐고요? <laughs> 돈이 없어, 다시 갔다 오려면. 아유, 그래도 많이 갖고 왔어, 많이 갖고 왔어. 많이 갖고 왔어. 됐어. 코까지, 코까지. 그만, 그만. 이제 크리스토퍼가 해. 이거 하고 텐트 펴야겠는데, 아무래도. 근데 이런 데서 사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요? 뭐 먹을 거랑 다 챙겨와가지고 여기서 살면 어때? 텐트 피고 삼즈는 여러 가지 물건을 여기 그냥 놓을 수 있잖아요. 야, 어디까지 가져가? 아우, 한눈판 사이에. 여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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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기, 여기, 여기 당기기. 아니, 끝도 없이 가져가네, 말을 안 하면. 땡겨, 땡겨. 아, 진짜 어떻게 저기다가 숨겨놨냐? 이거 <laughs> 머리 써야 되네. 아, 얘를 잠깐 치워야 되나 봐. 얘를 잠깐 밀어. 어? 불이 꺼졌다. 어? 뭐야? 아, 아니, 잠깐만요. <laughs> 당신의 휴가가 한 시간 남았다고요? 아닌데? 나 하루밖에 안 됐는데? 거짓말하지 마, 이 여행사야. 아니야. 거짓말하지 마, 이 여행사. 아니. 이거를 이렇게 해서 미리 여기다 갖다 놓고 얘를 미는 거지. 그죠? 여기에 미리 갖다 놓는 거야. 됐어, 됐어. 이제 이거를 밀기. 어휴, 존다, 존다. 크리스토퍼 일어나. 한 시간밖에 안 남았대. 어! 아! 어머, 어머. 어휴, 크리스토퍼 눈 뜨고 있어. <laughs> 너무 무서워. 크리스토퍼 죽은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왜 눈을 뜨고 있어? 아빠. 아빠 왜 눈 뜨고 자요? 아빠. 아니, 눈이라도 감어. 아빠 이거 제가 할게요, 이거. 이거 내가 밀게. 밀기. 어, 일어났다. 아이, <laughs> 진짜. 어, 밀어, 밀어, 밀어. 어? 오, 됐다. 이거죠, 이거. 이걸 미리 갖다 놓고, 이렇게, 이렇게. 음. 됐어. 이제 여기 올라가면은, 아!
여행이 끝났습니다. 비록 이번 여행은 끝났지만 이집트에는 아직도 많은 수수께끼와 모험이 <laughs> 남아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 여행의 추억을 음미하며 휴식을 취한 후에 다시 돌아와 또 다른 미지의 모험을 시도하십시오. 아, 너무하잖아요. 여기까지 어떻게 하는데. 저 진짜 하루 지난 줄 알았어요. 이 피라미드 안에 있으니까 이게 지난지 몰랐어, 시간이. 음, 가라고요, 집에? 뭐 어떡해. 우리가 비행기가 이제 떠야 된다는데. 아이고, 여기가 어디야? 갑자기 공원에 갔다고요, 우리가? 갑자기요? 여기 어디야? 남의 집 옆에. 아, 마을 끝에 와 있구나. 제가 지금 임무가 있단 말이에요. 이 임무를 계속하려면 이집트로 돌아가야 되는데. 일단 집에 가자. 집에 가서 우리가 거기서 갖고 온 거 얼만지 정산해보자. <laughs> 왜 또 차는 따로 타고 가? 아빠랑 사이 나빠졌어, 여행 갔다 와가지고. 고생만 엄청 시키고. <laughs> 아, 공항이 참 멀었나 보다. 여기 어디야? 음, 저기 우리 집 보인다. 예, 여기 우리 집 보인다. 이제 하나씩 하나씩 팔아가지고 보자. 석관 조각. 아, 근데 이거는 팔면 안 될 것 같아. 나중에 한번 갔을 때. 아, 그리고 빵시몰레온이야. 이건 나중에 가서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뱀 조각상. 왜 돈이 안 돼? 더러워진 옷이 있고요. 어... 말린 음식. 이거는 먹는 거니까. 어, 구리 인곳. 이거 꽤 많이. 어, 이백사십 시몰레온. 그리고 석관 조각은 혹시 모르니까. 왜, 왜 주머니 이거밖에 없지? 왜 이거밖에 없지? 아니 얘네는 왜 근데 빵원인 거야? 쿠키 주머니에 다 있나 보다. 거의 그거를 쿠키가 열어가지고. 어? 어? 이거 왜 안 팔아줘? 팔아지지도 않는 것도 있어. 이집트 유물. 감정을 해야 되나? 감정하면 좀 더 비싸지나? 그죠? 감정할까? 감정하기. 감정 어떻게 하는데요? 값어치가 낮은 것을 발견했습니다. 깨진 화병이. <laughs> 감정하기. 다 감정해보자. 지금 여행 갔다 온 거에 대해서 심각하게 이야기하고 있어. 이걸 엄마한테 어떻게 얘기하지? 어, 왜 다 생각했던 것보다 값어치가 낮은 거야. <laughs> 어, 제발 이거는. 아빠, 지금 그럴 때가 아니라고요. 공삼아, 이거 봐. 내가 거기 가가지고 가져온 거야. 거기 가서 얻어온 건 이거밖에 없는 것 같아. <laughs> 어? 이거는 훨씬 값어치가 나간대요. 값어치는 이십구 시몰레온. <laughs> 값어치가 나가는 게 이렇다고? 팔아. 이백오십사 시몰레온. 그럼 아까까지 해가지고 한 오백 시몰레온. 아빠 좀 시끄러워요, 지금. 아빠. 어? 내가 지금 판 거 뭐지? 이거 판 거 아니었어? 백십구 시몰레온. 아, 말린 음식은 왜 이렇게 많아? 돈주머니. 돈주머니 뭐야? 삼십육 시몰레온인데 이거? 아, 이거는 돈주머니가 돈도 별로 안 들어있고 기념품으로 여기 어디 놓을까?
Bar, Nibsy Hobble,
쿠키야, 엄마한테 우리 이집트 갔다 왔다고 말하지 말자.
Tig, huh?
그냥 뭐
Arzo!
Bozzy Nerve.
그냥 어디 뭐 볼일 있어서 잠깐 갔다 왔다고 하자. 친척 집에. 쓰기만 하고 벌어오지 못한 거 엄마한테 말하지 말자. 홍삼이 어딨죠? 맞다. 럭키 노년 됐어. 노년. 저번에 생일이어가지고 노년 됐어. 이제 럭키는 팔십육 일이나 살 수 있구나. <laughs> 네, 쓸쓸할 줄 알았는데 아니네. 팔십육 일. 아주 오래 살 수 있습니다. 열기. 어머, 남의 집 차고를 내가 열 수 있어? <laughs> 어? 이런 거 내가 열고 다닐 수 있는 거야? 그냥 보여서 열었는데 <laughs> 내가 지나는 길은 차고 문이 열린다. 아무튼 크리스토퍼 뭐 아무 일도 없던 척 이러고 있는데 저 그 뱀 부는 거 있잖아요. 공원 가서 해볼래. 그거 혹시 그게 돈이 되면 어떡해. 주술사 바구니 이거 막 동전 던져주지 않을까? 아, 시청 앞에서 할까 여기? 여기 여기 한가운데 가가지고 여기서 하자. 여기 무대네. 나만의 무대. 여기서 할래요. 약간 일 인 시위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여기서 해볼게요. 요 앞을 보고 팁을 받기 위해 뱀 부리기. 어? 뱀이 옷 속에 들어가도록 조종하기도 있네. 어? 뱀이 없는데요? 아, 아닌가? 이건 아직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지만 팁을 받기 위해. 그래, 이걸로 돈이라도 벌자. 자리를 봅니다. 이쯤이 좋겠어. 아니, 이쪽을 보라니까 크리스토퍼 진짜. 지금 팁 주려고 사람도 오는 거 아니야? 자, 붑니다. <laughs> 어, 얘는 뭐 이렇게 웃통을 훌러당, 아, 삑사리 났어. 사람들 많이 오는데요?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어, 사람들 많이 와. 많이야, 많이야. 저 좀 유명해질 것 같아요. 뭐야, 야유하는 거야? 야, 너네 왜 이 앞에서 그래? 나 이거 부는데. 저기 가서 해. 어머, 저기로 가. 나 이거 해야 된다니까. 아, 이 앞에서 이제 데이트하면서 구경하나 보다. <laughs> 어? 어? 예? 슈가 바이오? 아니, 내가 이렇게 뱀 부는 모습에 혹시 반하셨어요? 이 모습에? 아까 야유하지 않았어요, 이심이? 아니, 이 모습을 보고 끌렸다고요? 이렇게 야유를 하는 와중에? 당신도 되게 싫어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아무도 팁을 안 줘. <laughs> 삑사리 나는 게 너무 웃겨. <laughs> 근데 이게 실력이 늘긴 느는 거예요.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언젠간 잘 불 수도 있는 거야? 어? 얘 뭐야? 어? 너 나한테 관심 있다며? 얘한테 꽃을 왜 받아? 어, 얘 몸이 왜 이렇게 <laughs> 어머, 어머. 저한테 관심 있다면서요. 에, 저 이거 하고 있는데. 꽃을 계속 주네, 얘가?
어머. 어머, 얘도 주네? 어머머, 서로 꽃을 주고 난리 났네? 저한테 관심 있다면서요, 저한테. 아, 꽃을 얼마나 갖고 있는 거야? 어디서 자꾸 나와? 사진 한 장 같이 찍자는데? 얘 연예인이구나, 연예인. 와, 엄청 유명한 연예인인데? 근데 얘 몸이 왜 이렇게 좋아요? 나 쿠키도 이렇게 몸 요 정도로 만들고 싶어. 요렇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쿠키야, 얘한테 말 좀 걸어보자. 인사하기. 스타와 인사하기. 이 형이랑 친하게 지내자. 몸짱 형이랑. 저도 운동에 관심 많은데 어떻게 하면 형처럼 이런 몸을 가질 수 있어요? 와, 진짜 이-, 아니 너무 꺼져요? 당신 같은 사람을 위한 시간 따위 없어요? 꺼지라뇨. 학생한테. 사인이나 해주세요. 아, 여기서도 사인 팔면 좀 돈이 되나? 그래도 이제 그런 사람 좋은 미소는 지어주거든요. 사인도 해줬어. 어, 좀 친해졌어. 개인 교습하기 뭐지? 어, 형, 제가 논리기술 만렙이거든요. 혹시 형한테 논리기술이 부족하다면 제가 개인 교습을 좀 해드려도 될까요? 오! 쿠키는 책을 펴고 톰 어디에게 과외 교습을 해주었습니다. 연예인한테 개인 교습 해주는, 오, 논리 과외를 해줬대요. 에? 해줬다고요, 지금? 그냥 이렇게 서가지고 이야기하면 해주는 거예요? 저, 아니, 지금 너무 쿠키랑 크리스토퍼가 이집트에서의 그거를 만회하려고. 근데 개인 교습하면 돈은 안 주세요? 혹시 이제 그 과외비 같은 거 안 주세요? 스타에게 홀딱 반함. 제가 논리기술 교육을 해드릴 테니까 저한테 몸짱이 되는 법을 알려주세요. 지금 하고 있나 봐요. 오, 얘 논리기술 오른다. 아니, 얘네 왜 이래. 아무도 크리스토퍼한테는 <laughs> 관심을 안 주고. <laughs> 이 고양이가 좀 보고 있는 것 같긴 한데. 형, 그럼 저랑 이제 친하게 지내는 거예요? 저 연예인 형 알게 된 거예요? 이제 학교에서 인기 짱 되는 거 아니야? 아, 크리스토퍼 시끄러, 시끄러. <laughs> 아, 그만해 이제. 아, 귀 아파. 이제 피리 부는 거 끝나고 고양이한테 간식 먹인다고. 간식 먹을래? 어? 돈이 뭐야? 어? 돈 들었다. 아, <laughs> 나는 쿠키가 그 가해해가지고 돈 준 줄 알았는데 홍삼이가 벌어왔어요. <laughs> 홍삼이가 다 먹여 살리고 있다. 아, 이렇게 됐습니다. <laughs> 뛰어가.